아, 저는 아직도 어, 미국에 가본 적이 없습니다. 먼 훗날에 부족한 김진철 목사도 어, 미국에 갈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꼭 한번 예, 가고 싶은 곳이 있습니다. 제가 이제 책을 통해서 보니까 지금 미국의 사십오 대 대통령이지요. 이제 사십육 대 대통령은 십일월 삼일 날 이제 선거를 통해서 이제 결정이 되어지는데, 마흔다섯 명의 대통령 중에 미국인들이 가장 존경하는 네 사람의 대통령을 이제 기념해서, 어, 조각상을 만든 그 미국의 러슈모어라고 하는 산에 그게 있다고 합니다. 그 주제는 큰 바위 얼굴. 그러니까 미국인들이 역대 대통령 중에 가장 존경하는 네 사람을 그 형상을, 어, 이 조각가가, 어, 그 조각가가 누구냐 하면 구존 볼그름, 그러니까 천구백이십칠 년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결과적으로 칠십삼 세에 소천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걸 완성하지 못했지요. 결국 그 아들, 구존 볼그 아들이 천구백사십일 년에 무려 십사 년을 걸려서 미국의 러슈모어의 큰 바위 얼굴 조각상, 미국인들이 역대 대통령 중에 가장 존경하는 네 사람의 형상을 조각된 산이 바로 러슈모어 산이라고 합니다. 거기에 가면 이제 첫 번째 건국의 대통령이지요. 조지 워싱턴 건국의 대통령. 두 번째는 삼 대 대통령이라고 하는 토마스 제퍼슨. 그리고 세 번째는 아브라함 링컨. 그리고 네 번째는 이십육 대 시어도 루즈벨트입니다. 미국의 대통령 중에 삼십이 대 루즈벨트 대통령도 있지요. 프랭클린 루즈벨트 대통령, 우리가 잘 아는 뉴딜 정책. 자, 저는 이 네 명의 대통령들이 어떻게 해서 미국인들이, 아니 세계인들이 가장 존경하는 네 사람의 대통령이라는 엄청난 기념비적 축복을 받았느냐. 이걸 한번 제가 그들의 정치 사역과 그들이 남긴 책을 통해서 한번 정립을 한번 해봤어요. 그 정립을 해보니까 단어가 딱 하나였습니다. 경외였다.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이었다. 여러분, 경외 신앙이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을 무섭고 두려운 마음으로 섬기는 신앙이 경외하는 신앙이지요. 그 경외 신앙의 기준점이 뭡니까? 말씀이지요. 요한복음 일 장에 주님 분명히 말씀이 곧 하나님이라고 그랬습니다. 어? 그러니까 성경을 통해서 신구약 성경에 주신 말씀을 이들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으로 성경에서 진리의 길을 갖고 불의의 길을 미워했고 하나님을 최고의 적대하는 적그리스도 집단과 이들은 생명을 걸고 싸웠고, 여러분, 제이십육 대 시어도 루즈벨트 대통령은 일 차 세계대전, 이 차 세계대전 그 집안 자체가 국가안보 간에 똘똘 뭉친 그러한 대통령의 이 가문입니다. 제 세 번째 이 아브라함 링컨은 어떤 대통령입니까? 미국의 이념으로, 우리나라로 말하면 이념으로 분단이 되었지요. 북쪽과 남쪽, 북군과 남군이 바로 남북전쟁을 하게 되는 거지요. 물론 노예 문제의 시발점이 되었습니다. 결국 아브라함 링컨의 위대한 역사는 미국을 하나로 통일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로 통일했다는 그런 영적인 엄청난 의미가 있는 거지요. 오늘 이 대한민국이 자꾸 퇴보하는 이유가 뭡니까? 분열입니다. 어? 건국의 대통령 이승만 장군님의 정체성과 국가안보와 국가안보 위에 경제를 세웠던 박정희의 정체성을 하나로 보는 거지요. 그리고 김일성 주체사상을 쫓고 김정일, 김정은 이 삼 대 독재 권력, 소위 하나님을 부정하는 북한은 교회가 없습니다. 뭐 칠곡교회, 봉수대 교회는 그런 통일전선부에서 결국 적화 통일을 이루기 위한 바로 그들의 전초기지입니다. 북한의 이 김일성 공산정권은 하나님을 부정하는 적그리스도 집단입니다. 김일성 공산주의를 주장하는 이러한 소위 말해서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삼 대 친북자의 종북 세력들, 지금 이승만 정체성과 박정희 정체성과 이 충돌이 되어서 이 대한민국도 두 개로 분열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하나로 통일되는 대한민국에도 아브라함 링컨과 같은 엄청난 지도자를 하나님은 이천이십 년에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어? 이러한 지도자를 통해서 대한민국이 하나로 묶여질 때에 미국 다음으로 세계 선교사역을 저는 감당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천이십 년 이제 구, 십, 십일월, 십이월 넉 달 남았지만 요한은 능치 못함이 없습니다. 대한민국 교계가 지금 얼마나 핍박을 받고 있습니까? 대한민국 교계의 성전 사상을 가진 몰락한 정치 지도자들이 물질을 우상을 삼고 불의의 권력 앞에 우상에 절하고 말이지요. 권력에 시중을 하고 있고, 이게 바로 이천이십 년 한국교회 영적 현주소가 아닙니까? 시대의 국가 안보 정체성을 소중히 여기는 교회와 주의 종들은 특정 집단에 의해서 매도당하고 고통을 당하고 있는 이 현실이 이천이십 년 한국교계의 영적 현주소가 아닙니까? 저는 오늘 이 미국의 러슈모어 산의 큰 바위 얼굴, 미국인들이 존경하는 네 명의 대통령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조지 워싱턴, 제퍼슨, 아브라함 링컨, 루즈벨트. 이제 하나님께서 러슈모어 산에 한 명의 대통령이 들어갈 수 있는, 입산할 수 있는, 거기에 주님께 축복의 기념비를 세워줄 수 있는 그 길이 저는 미국의 역사에서도 열려 있다고 생각합니다. 바로 그분이 이제 제사십육 대 미국 공화당 대통령 후보로 지명받은 도날드 트럼프대통령입니다. 저는 이 도날드 트럼프대통령은 대한민국 자유주권과 한국 교계와 대한민국 경제를 적그리스도 집단 김정은 공산정권으로부터 소위 시진핑이라는 중국의 권력에서부터 건져줄 수 있는 성경적 개념에서 저는 고레스 왕이라고 이야기를 설교를 통해서 많이 선포를 했습니다. 이사야 사십사 장 이십팔 절, 사십오 장 일 절, 또 사십육 장 십일 절. 저는 도날드 트럼프대통령이 대한민국 자유주권 한국을 지킬 수 있고 적그리스도 집단 김정은 공산정권과 추종하는 문재인 침묵자의 권력을 제압할 수 있는 하나님이 주신 위대한 권력 고레스 왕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그 진리의 길이 도날드 트럼프대통령아, 너는 적그리스도 집단 김정은 공산정권을 심판하고 이천이백만 북한 동포들을 출애굽시킬 수 있도록 자유의 세계로 출애굽을 시키고 세계교회가 평양을 동방의 예루살렘이라고 했습니다. 그 무너진 하나님의 교회가 김일성 공산정권, 김정일, 김정은 공산정권에서 다시 회복되는 영적 위대한 역사로 하나님께서 쓰임받을 수 있도록 분명히 도날드 트럼프대통령에게 헌몽해 주시기를 저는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헌몽을 받은 도날드 트럼프대통령이 인간의 머리로 계산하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김정은 공산정권을 선제적 타격을 한다면 저는 잠언서 이십일 장 삼십일 절에 모든 승리는 여호와께 있다고 했습니다. 인간의 머리에서 나오는 승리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승리가 저는 도날드 트럼프 대통령에게 역사하리라고 믿습니다. 그러면 미국인뿐 아니라 전 세계인들이 세계 역사에서 정말로 철권 정치, 정말 삼 대 권력까지 지금 김일성 공산정권을 잡고 있는 저 정권을 무너뜨린 세계에서 최고의 위대한 지도자 한 사람으로 도날드 트럼프 대통령이라고 세계인들과 미국인들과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를 사랑하는 애국시민들이 그를 높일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미국인이 지금까지 존경한 네 명의 대통령의 이 형상을 조각된 러슈모어 산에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에게도 기회가 있고 그곳에 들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축복을 저는 허락해 주리라고 저는 굳게 믿습니다. 자, 저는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선 이유가 뭐겠습니까? 대한민국 안보가 최악의 위기에 처해 있다는 것입니다. 이 위기에서 건져줄 수 있는 이, 이 지구상에서 마지막 권력을 가지고 있는 그 분이, 마지막 권력을 하나님 주신 분이 그에게 맡긴 이가 바로 하나님께서 도날드 트럼프 대통령에게 맡겨주었다는 사실을 기억합니다. 그래서 핍박받고 있는 애국 시민 여러분, 또 국가안보 정체성을 소중히 여기는 한국에 깨어있는 작은 무리들이여, 지금도 고통받고 있는 작은 무리들이여, 이제 우리가 기도합시다. 이제 미국의 대통령 선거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십일월 삼일이면 얼마 안 남았지 않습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도날드 트럼프 대통령에게 헌몽하셔서 너는 자유대한민국 자유주권 한국교회를 지켜라. 그리고 칠십오 년 동안 억압과 고통 속에 있는 북한의 이천이백만 명을 구원하고 삼백만 적그리스도 집단 김일성 공산정권, 김정일 공산정권, 김정은 공산정권을 심판하라는 그 하나님의 생생한 헌몽의 역사가 도날드 트럼프 대통령에게 임해서 그가 아브라함처럼 순종의 신앙으로 믿고 순종의 신앙으로 모세처럼 믿고 나갈 수 있는 담대함을 허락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은 대한민국도 도우시고 대한민국의 작은 무리도 도와주시고 깨어있는 한국 교회도 도와주시고 안보를 생명처럼 여기는 애국시민과 한국 교회를 도와주시고 특별히 중요한 것은 우리의 영적 수장인 도날드 트럼프 대통령을 주님께서 도와주실 것을 믿습니다. 제가 목회 사역에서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에 자주 불렀던 이 복음송 찬양이 있어요. 저는 이 찬송을 한번 주의 이름으로 찬양을 한번 부르기를 원합니다. 이 찬송을 부르고 간절히 도날드 트럼프 대통령을 통해서 하나님 흠몽해 주셔서 그가 대통령 취임식장에서 성경 위에 손을 얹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 주신 권력으로 정의의 길을 가겠다고 했던 그 위대한 선서가 이천이십 년에 또 한 번 일어나서 대한민국도 살리고 한국교회도 살리고 억압과 고통 속에 있는 북한의 이천이백만 살리고 그들을 억압했던 삼백만 김일성 적그리스도 집단, 김정은 적그리스도 집단 심판하고 그를 추종하는 대한민국의 친북자의 종북 세력들을 심판하는 축복의 영적 원년이 이천이십 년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또 간절히 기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세상 일에 실패했을 절망하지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다시 일어서게 하리라. 질병으로 고통당해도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다시 일어서게 하리라. 나를 버린 자들도 내가 사랑하거늘 하물며 너희를 그냥 둘까 보냐. 나는 너와 함께하는 너의 하나님 됨이니 너는 오른손으로 붙들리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너를 크게 사용하리라. 너로 하여금 나를 존경하도록 내가 그를 도우리라. 환난이 끊임없어도 망망하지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다시 일어서게 하리라.
참지 못한 슬픔 있어도 기도하며 담대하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다시 일어서게 하리라. 항상 눈물 흘리며 믿음으로 간구하는 너희의 기도를 내가 대면하라. 나는 너와 함께하는 너의 하나님 됨이니 너는 오른손으로 붙들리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늘 크게 하나님 도날드 트럼프 대통령을 크게 사용해 주셔서 그를 통하여 대한민국 자유주권과 한국교계와 북한의 어둠 속에 있는 이천이백만을 구원하고 적그리스도 집단 삼백만 김정은 공산정권을 심판하고 조종하는 문재인 정권 친북자 종북 세력을 심판의 도구로 써주실 것을 믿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도날드 트럼프 대통령을 하나님 써주시옵소서. 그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대한민국 자유주권과 한국교회를 지키는 하나님의 시대의 사역자의 도구로 써주시고 아버지 칠십오 년 동안 아버지 신앙의 자유를 잃어버리고 아버지 생활의 자유를 잃어버린 북한의 아버지 하나님 이천이백만 동포들을 구원하는 출애굽의 위대한 도구로 써주실 것을 믿습니다. 이제 칠십오 년 이 이천이십 년 역사 앞에서 이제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적그리스도 집단은 반드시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을 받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김정은 공산 적그리스도 집단을 조종하는 친북자의 종북 세력들이 이제 심판받는 이천이십 년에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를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정말로 도날드 트럼프 대통령을 지켜주시고 그에게 담대함을 주셔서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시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오 할렐루야. 아버지 주의 성령의 강건한 역사가 나타나시도록 우리 아버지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정말로 대한민국의 애국 세력들, 아버지 깨어있는 안보 정체성을 갖고 있는 아버지 작은 무리들, 아버지 핍박과 권력 앞에 핍박과 고난을 받고 있습니다. 아버지 끝까지 믿음으로 이겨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진리의 길을 가는 자에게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는 줄 믿습니다. 저들 마음속에 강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이천이십 년 반드시 자유민주주의가 승리하게 하여 주시고 도날드 트럼프 대통령을 통하여 대한민국 자유주권이 승리하게 하시고 아버지, 북한의 억압과 고통 이천이백만을 자유의 세계로 신앙의 자유세계로 건져내고 김정은 정권 또 집단을 심판하는 영적인 이천이십 년 하나님의 위대한 축복의 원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여 감사하며 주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께 올리옵다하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아멘.